시간 약속을 정확합니다. 또 하나, 부자는 있는 척 안 합니다. 나중에 뭐 해줄게 말 안 합니다. 부자가 다른 건 시간 약속을 정확합니다. 또 하나, 부자는 있는 척 안 합니다. 나중에 뭐 해줄게 말 안 합니다. 진짜 부자는 조용히 있다. 표 없이 크게 한번 합니다. 일단 약속 시간을 5분 빨리 오시면 와도 10분 늦게는 안 옵니다. 부자가 다른 건 시간이에요. 제가 강남에 있을 때 느낀 건데 거기 손님들은 약속 잘 지킵니다. 약속 정확하게 지킵니다. 1분도 안 늦어요. 또 하나, 무리하게 안 사세요. 절대로 무리하지 않아요. 뭐를 투자를 하셔도 다지고 또 다지고 또 다져서 하세요. 그게 달라요. 부자는 남의 시간을 귀하게 여겨준다. 고로 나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지. 부자는 돈도 만만치 않아. 돈은 누가 잘 쓰냐? 부자보다 약간 안 부자. 중간보다 조금 높은, 조금 있는 사람. 진짜 부자는 내세가 안 해. 대신에 크게 하죠. 보살님 차 하나 바꿔봐. 그 차 위험하잖아. 옛날 마티즈 끌고 다닐 때 차 빼라고 돈 줬는데 빌라 샀어. 빌라 사갖고 3,500 주고 사가지고 이렇게 팔았어.
무당들 다 그렇게 살아. 구태갖고 돈 못 벌어. 국가부에 어지간하게 받아갖고 구태갖고 돈 못 모아. 우리 무당들 개돈 넣어. 응? 손님 키워서 잡아먹는 게 목돈 만지는 길이야.
잘 되게 빌어주시고.
당당하고. 나도 그렇게 해서 옛날에 문서들 잡은 거야. 그냥 뭐 구태갖고 밥만 먹고 산에 갖다 뿌리는 거, 무당 구달라면 할아버지 살림살이 좀 많아 그런 거 하고, 가난한 사람 낮게 해서 받는 건 당당하고, 진짜 부자가 돼 있는 사람 일하는 건 안 당당하기 때문에 되려 진짜 부자한테 못 뜯어먹어. 또 하나, <coughs> 진짜 부자한테 전화 못해 무당이. 나 지금 진짜 부자 있어. 한 명. 전화 안 해. 지금 올 때까지. 유럽 여행 갔어. 안 해. 그들은 부족한 게 없고 나보다 낫기 때문에 자기네가 필요한 거 있으면 나한테 전화하지, 내가 전화하면 뭘 바라나 이러는 것 같아서 못해. 그러나 어려울 때 내가 키워서 커진 사람들한테 뭐해? 나 기도 가고 싶어. 아우 나 답답해. 외국 가고 싶어. 당장 보내줘. 그런 사람이 더 당당하고 좋아. 그래서 진짜 부자 손님 어려워. 왜? 그가 부자가 되는데 내가 일도 기여한 게 없으니까. 그한테 바라면 안 되는 거야. 그러나 어려웠을 때 나아진 사람한테 내가 기대도 돼. 그럼 그때는 기대해야지. 할아버지 진작해. 떡 할 거야. 쌀 할 거야. 고기 할 거야. 당당하게 하지. 그런 차이가 달라. 그러니까 오리지널 부자 손님 별로 안 좋아해.